안녕하십니까. 비에스엠의 수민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비행기는요, 어, 에어캐나다 보잉 칠팔칠팔입니다. 네, 우선 상자부터 잠깐 소개하면요, 요 맨 위에요, 이렇게 보잉이라고 써있고요. 그러고 나서 칠팔칠팔이라고 엄청 크게 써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운데는 이렇게, 어, 에어캐나다 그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화면에는 지금 안 잡히는데, 요, 어, 에어캐나다 그림 뒤에 에어캐나다 로고가 작게 있습니다. 아, 크게 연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건 가장 최근 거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색 가장 요, 요즘 로고가 돼 있고요. 아래쪽에는 에어캐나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일 대 사백 스케일입니다. 옆으로 가면요, 이제 여기는 에어캐나다, 그리고 이제 피닉스 로고 있고요. 옆에도 뭐 비슷합니다. 여기는요, 이렇게, 어, The Heart of Aviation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요, 이렇게 보잉 칠팔칠팔 써 있고 에어캐나다 또 그려져 있습니다. 네, 이게 앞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옆부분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이게 뒷부분입니다. 맨 위에 리미티드 에디션 이렇게 써 있고요. 가운데 에어캐나다 로고, 그리고 에어캐나다라고 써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저는 살살 열기 때문에요, 조심해서, 네, 아주 깨끗하게 잘 열렸습니다. 네, 아, 거꾸로 했군요. 우선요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제 깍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는 좀 잠깐 치울게요. 아, 네. 우선 여기 옆에요, 이렇게, 어, 보잉 칠팔칠, 어, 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칠팔칠 짝대기 그어져 있고 팔공공 에이라고 써 있습니다. 네. 딱 이제 이 뭐라 그 비행기 모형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손이 좀 살짝 끈적끈적한 게 한데 괜찮겠죠? 네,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니까요. 제가 카메라를 좀 살짝 낮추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이렇게 비행기입니다. 아주 멋있네요. 에어 캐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보여드릴게요. 네. 그리고 뒷부분입니다. 그러면요, 이제 하나씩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요, 맨 앞으로 가면요, 이렇게 조종석 창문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스타 얼라이언스 로고 있고요. 문 있고 에어 캐나다 이렇게 로고랑 그리고 그 위에는 에어 캐나다 있습니다. 이렇게 쭉 창문 있고요. 이 앞에는 창문이 몇 개 없습니다. 이 앞부분에는 창문이 몇 개 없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쭉 가면은 여기 엔진인데요. 이 엔진은 살짝, 어, 푸른 빛이 나네요. 완전, 아, 약간 진한, 짙은, 어, 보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뒤로 가면요. 이렇게, 어, 위에 이렇게 에어 캐나다, 아, 그 캐나다 로고가 있고요. 아, 이거, 아, 국기라 그러죠. 그러고 나서 맨 밑에는 드림라이너라고 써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뒤에 꼬리날개는요, 에어 캐나다 로고가 있고요. 제가 초점이 안 잡혀서 잠깐만요. 네, 에어 캐나다 로고가 있고 위에는 팔공일이라고 써있습니다. 앞이고요. 그럼 이제 한번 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케이스를 만들고요. 이 비행기가요, 망가지지 않기 위해서 요 땅바닥에다가만 놓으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가 새로운 걸 하나 알아냈습니다. 네. 이렇게 하면요, 이제, 어, 비행기가요, 다치지 않겠죠? 우선 뒤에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뭐 여러 가지 뭐 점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. 이렇게 우선 바퀴는요, 네 개, 네 개 있고요. 요 그 사이도 되게 여러 가지 뭐가 있는데 이 하얀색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되게 정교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요 에어 캐나다, 어, 로고가 또 밑에도 박혀 있습니다. 그리고 쭉 가고요. 여기가 이제 앞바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뭐 뒤에는 그렇게 특별한 건 없네요. 그럼요, 다시 저는 이렇게 깍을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어, 이게 지금 칠팔칠팔이잖아요? 그럼 한번 칠팔칠구하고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보잉 칠팔칠구도 갖고 왔습니다. 요 오른쪽에 있는 게 보잉 칠팔칠구인데 이것도 동영상이 아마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요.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칠팔칠, 어, 팔입니다. 뭐 이렇게 크게 봐서 다를 건 없는데요. 요 앞부분에 차이가 있습니다.
우선 아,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요 창문이요 살짝 다르고요. 요 칠팔칠팔은요 창문이 여러 개 없는데 요 칠팔칠구는 창문이 더 앞부분에 여러 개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어... 이렇게 동영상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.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되게 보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비에스엠이었습니다. 좋으셨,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